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요즘 날씨가 매우 춥죠? 이 추운 날씨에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덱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용광로덱입니다. 이 용광로덱을 쓰면은 용광로에서 나오는 파이어 스피릿 때문에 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덤덱이 상당히 수비적이거든요. 그런데 이 용광로 무덤덱은 선패를 꺼내기가 상당히 수월합니다. 그래서 무덤덱답지 않게 공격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해요. 이 덱으로 오늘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가 어떤 덱을 들고 왔을지. 오케이, 선패에 이렇게 용광로가 먼저 잡혀줘야지 게임을 하기가 좀 수월해요. 자, 용광로 잡혀주면은 용광로 깔면서 두 배 타이밍 되기 전까지 계속 어, 패만 굴려주면 됩니다. 패만 굴려주면 돼요. 자, 상대 저렇게 내줬죠. 이러면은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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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리안 내서 막아줍니다. 바바리안 내서 막아주고요. 깔끔하게 수비됐고 좋았어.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 바바리안 막는다고 코스트를 뽑을 거야. 뽑을 거야. 자, 코스트를 뽑으면은 이제 뒤에서 쭉 걸어가면서 오른쪽으로 그냥 타워 무덤이랑 같이 썰어 버리겠습니다. 원래 두 배 타이밍 전까지는 무덤 잘 안 쓰거든요. 안 쓰는데 지금은 써도 될 것 같아요. 왜? 상대가 코스트 낭비를 많이 했으니까. 자, 어, 통나무를 굴릴지. 오케이. 그러면 마법을 써줘야지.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제 머스킷병이 프리 딜 넣거든요. 아, 어, 프리 딜 못 넣네? 야, 상대 수비 겁나 잘하는데? 야, 상대 수비 겁나 잘한다. 상대가 그 호그 순환덱이야. 아주 예전에부터 존재하던 그 호그 순환덱인데, 야, 호그 순환덱으로 저 정도 피해밖에 안 보고 막다니 상당히 잘 막았어요, 저 친구. 자, 바바리안 때문에 부비부비 당해서 못 지나가죠. 망치든 흑형 통과하려고 했는데 다섯 명의 이 금발머리 백인형이 막 몸으로 막 스킨십을 막 부비부비 해버려가지고 그냥 타워에 붙지도 못하고 작살 나버렸죠. 자, 여기에서 이제 딱 통나무 굴려주면서 어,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자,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아이고, 한 대 맞았다. 자, 여기에서 이제 자, 너는 가는 거다, 저 세상으로. 요거 막으려면은 피해가 좀 있을 거야. 좀 아플 거야, 요거 막는데. 어, 좀 아플 거야. 자, 통나무를 써버렸기 때문에 이거 막는 게 수월하지 않아. 자, 이거 봐봐. 언제 또다시 통나무 굴렸지? 그럼 다시 이제 개미지옥 가는 거야. 왜? 어, 이거 통나무, 어, 우와! 예측 fireball! 야, 쩔었다, 야! 야, 너 쩔었다, 좀. 어, 예측 fireball은 좀 멋있었다. 야. 어, 예측 fireball 좀 멋있었어. 자, 하지만 나도 무덤을 한 템포 느리게 쓰겠어. 자, 이러면은 너도 이제 골치 아플 거야. 자, 무덤을 한 템포 이렇게 느리게 쓰면은, 그리고 이제 해골 나오는 거 내가 이 바바리안 통으로까지 이렇게 막아주고 너도 골치 아플 거야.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그리고 너 이제 또 분명히 이거 이 왼쪽 뛸 거잖아. 내가 이번에는 전진해서 이렇게 지을 거야. 자, 이렇게 전진해서 끌리게. 이러면은 이제 골치 아프지. 아까처럼 어, 아야, fireball각 <laughs> 이거 실화냐 이거? 어, fireball각 이거 실화야? 자, 이제 여기에서 다시 어, 독마법 걸어주면은 이 친구 이제 골치 아프거든요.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못 막아. 못 막아 이거. <laughs> 이게 바로 상성빨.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번에는 용광로가 먼저 잡히지 않았어요. 이러면 조금 골치 아프거든요. 눈치를 볼까요? 살짝? 어, 살짝 눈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눈치 보고 있으면은 우리 시청자들 기다리다가 지루하잖아. 내가 카드 먼저 낼게. 어, 먼저 낼게. 내가 참을성이 없어서 카드를 먼저 내는 게 아니고 우리 시청자들 지루할까봐 카드 먼저 내는 거야. 알았지? 자, 이제 뒤에서부터 슬슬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삼 코를 썼고 저는 오 코를 썼으니까 어, 자, 저기에서 이제 왼쪽 안 막아? 왼쪽 안 막으면은 한 세네 대 뚜까 맞을 텐데. 그렇지, 막아야지. 자, 자, 이렇게 해서 막아주고, 자, 바바리안 통 굴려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드로우 해주면서, 자, fireball까지 빠졌으니까, 자, 이렇게 지어주면은 요거 앞에서 몸빵하는 사이에 원래 하나만 박히는데, 어, 아, 이 친구 봐라. 잘하는데? 자, 파이어 스피릿, 어! 오케이, 파이어 스피릿. 오, 이 친구 상당히 수비가 깔끔해요. 그리고 화살이 있고, baby dragon이 있고, 어, 인드가 있고, 뭐지 이거? 잠깐만. 그럼 저건가? 라바? 라바 아니면 골렘일 것 같은데? 아, 뭐야, 상대도? 상대도 용광로? 요즘 대세가 용광로야? 날씨가 추우니까? 자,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용광로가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자, 이거는 굴려서 그냥 깔끔하게 막아줄까요? 자, 깔끔하게 막아주고. 자, 금발 백인 아저씨의 망치질을 받아라. 이제 fireball 나오겠죠? 이거 막으려고? Fireball 나오겠지? 아, 그러면 나는 musket을 내주겠어, 거기서. 어어어어어어어, 이 친구 봐라. 자, 그럼 나는 얼음 골렘을 내주겠어. 자, 얼음 골렘을 내주고, 자, 독을 써서, 자, 한번 막아주고요.
그 다음 저도 용광로를 이용해서, 자, 다시 한번, 자, 바바리안 나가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fireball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좀 각을 벌려서, 벌렸죠? splitter예요. 벌려가지고 카드 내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상대가, 어어, 이 친구 봐라. 자, 이거 들어가야 된다. 이제 가드 나오겠죠? 자, 독 써주고. 자, 제발 붙어서 미니언 싸대기 좀 날, 날려라. 핵싸대기. 아, 핵싸대기 못 날리네. 자, 머스킷병으로 수비 한번 잘 막아보겠습니다. 자, 머스킷병으로 잘 막아볼게요. 자, 잘 막았죠? 이 정도면은. 자, 잘 막았습니다. 어, 근데 체력 차이가 별로 안 나. 상대 천구백이고 내가 이천사백이고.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피해를 좀 잘 줘야 돼. 오케이, 박혔다. 박혔다. 그리고 자, 가자, 가자. 어, 가자. 어, 독 깔아주고. 어, 독 깔아주고. 나이스. 자, 이제 왼쪽에 있는 저 상대, 상대 용광로 터지고 있죠? 터지고 있죠? 이러면 용광로 싸움에서 내가 이겼어. 내가 하나 더 만들었잖아. 자, 이러면은 저는 계속해서 여기서 벌렸죠? splitter예요. 항상 이렇게 머스킷 벌려서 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 fireball에 작살나요. 벌려야 돼요. 자, 벌렸죠? splitter예요. 이게 무슨 드립인지 모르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뽁구가 예전에 야구를 참 좋아했어요. 야구에서 하는 말 중에 자, 손가락 벌렸죠? splitter예요. 이 드립이 있거든요. 그 드립 따라한 겁니다. 뭐 또 이상한 거랑 엮거나 오해하지 마세요. 승리! 어, 이 덱 상당히 재밌는데요? 우선 이 용광로가 쌓여 나갈 때마다 아, 뭔가 게임이 편안해져. 마음이 편안해져. 어, 상대 굴려버리네 바로. 어, 빠르게 굴리는데 어, 나도 굴려야 되겠다 이거. 더 이상 피해, 잠깐만. 이거, 하, 야, 큰일났다 이거. 어? 일렉트로 법사 나오기 전에는 어, 저거 석궁인가 이 생각을 했는데 일렉트로 법사 나오니까 또 뭔지를 모르겠네. 애매하네. 어, 애매하네. 되게 뭐지? 아, 광부짤짜리 덱인가 저거? 어, 광짤 덱인 것 같은데요. 근데 상대가 지금, 자, 상대가 지금 통나무랑 무덤을, 아, 저거 뭐야, 독을 다 썼어요. 이럴 때 한번 그냥 찔러야 돼요. 무덤으로. 그냥 한번 찔러야 됩니다. 이거 찔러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 이렇게 써버리면은 그 코스트가 없어요 지금 제가. 그래서 이럴 때 한번 찔러줘야지. 자, 이거 보세요. 이거 피해 많이 받았죠 상대. 이렇게 한번 찔러줘야 돼요 이럴 때. 자, 그리고 여기에서 머스킷병 뽑아주고. 자, 아, 야, 야, 그래, 위로 가야지, 위로 가야지. 어, 상대 독을 저렇게 공격적으로 써주네. 자, 이러면은 저도 그냥 무덤 계속 써야 되거든요. 근데 상대가 발키리로 무덤을 막겠다는 전략이에요.
아, 이거 상대가 발키리로 무덤을 막겠다는 건데 이게 사실 무덤이 나오는 게 약간 랜덤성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잘 나야 되는데 이게 왼쪽, 그러니까 킹타워 쪽으로 무덤에서 해골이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자, 제발 좀 그쪽에서 좀 나와주기를 기도하면서 가봅시다. 자, 왼쪽에서 좀 나와줘라. 오케이. 야, 거기서 내주면은 나야 개꿀이지. 아, 아, 패순환을 돌려가지고 벌써 돌렸구나. 어, 상당히 빠른데. 자, 가면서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잘 막아야 됩니다. 빠샤. 자, 여기에서 이제 무덤 독. 어, 코스트가 안 되기는 하지만 이 상태에서 좀 잘 가봅시다. 아, 상대 상당히 잘 막는데? 자, 상대 상당히 잘 막아요. 어, 예측은 잘했는데. 자, 이러면 저도 그냥 무덤을 쓰지 않고 용광로를 돌려나가면서 독짤짜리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더 이상 어, 무덤을 쓰지 않고 그냥 독짤짜리를 하면서 어, 패순환만 시켜서 자, 상대를 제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패순환만 시키도록 할게요. 자, 이거 무덤은 한번 써야겠다. 타이밍 왔다. 자, 무덤 타이밍 한번 왔고, 자, 이러면서 저도 계속해서 짤짤이, 자, 계속해서 짤짤이 넣으면서 갑니다. 자, 밑에서 오는 거 막아주고요. 자, 좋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무덤 써주고요. 상대는 이러면 독을 수비에밖에 못 써. 근데 해골이 한 대씩 긁어. 그러면은 뭐다? 할 게 없다. 그리고 나는 패순환 시켜서 용광로 하나 더 지어. 어, 이러면 끝장났다. 그냥 터졌다 이거. 저 세상 가는 거지. 바로 이게 용광로 무덤덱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용광로만 지어나가면은 그냥 게임이 끝나 있어. 자, 마지막 마무리 무덤 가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무덤 갑니다. 이러면서 용광로를 또 지어주는 거지. 자, 어쩔 거야 이거. 자, 이러면서 저는 이제 인성 타임이 왔습니다. 인성 타임. 자, 인성 타임이 왔습니다. 저는 용광로를 지을 거예요. 왜? 아까 나를 빡치게 했지 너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너한테 용광로만 지으면서, 어? 용광로만 지으면서, 예, 예, 예. 이거 설마 지진 않지 아직? 어, 용광로만 지으면서, 어, 야야, 지겠다, 지겠다. 어, 독 써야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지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어이, 야야야야야, 인성질 하다가 질 뻔했다. 인성질 하시면 안 돼요, 시청자 여러분들 아셨죠? 자, 이렇게 오늘 뽁구가 추운 날씨 대비 특집 용광로 무덤덱을 한번 써봤는데요. 클래시 로얄이 진짜 한겨울에 하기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엄청 춥다가도 주작 매칭이 한 네 판 깨지면은 멘탈 터지면서 엄청 열받아갖고 더워지거든요. 자체 발열이 가능한 정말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클래시 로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